애국운동 하는데 날씨가 추우니까 아마 미안했던 모양이에요. 오늘 여러분들을 위해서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습니다. 옛날에 우리가 시골에서 들은 얘기인데 미운 오리새끼라는 얘기가 있죠. 미운 오리새끼. 여러분 아시는 분 미운 오리새끼 들어본 적 있어요? 왜 미운 오리새끼라 그러느냐 하면 오리는 알을 낳아도 부화를 시키지 못합니다. 알을 품을 줄 몰라. 그래서 닭이 알을 낳아가지고 알을 품을 때 거기다 집어넣어. 그래서 닭이 알을 까게 만든다고요. 그러면 이게 병아리로 태어나면 오리 새끼는 물을 좋아서 물로 자꾸 들어가. 겨울물이든 도랑물이든 호숫가든 간에 물로 자꾸 들어가니까 이 암닭은 지가 깐 새끼니까 물에 빠져 죽을까봐 암달을 하고 깨깨거려요. 그래서 이 새끼는 물이 좋다고 물로 자꾸 가. 지금 우리 대한민국에 우파라는 사람들이 오리 새끼가 돼 있어요 지금. 여러분들 오리 새끼를 깐 어머니 닭이 애 태우는데도 그걸 알아차리지 못하고 물로만 자꾸 들어가고 있어. 물에. 위험한 물에 들어가서 빠져 죽으려고 그래. 그 안타까운 모습을 보고 여러분들 어떻게 참을 수가 있나요? 그래서 이 자리에 여러분 나오신 거 아니에요? 우리나라 정치 선거를 지켜보면 좌파하고 가까운 위장우파가 항상 표를 더 많이 얻어요. 그러니까 지금 대통령까지 좌파 쪽에 기웃거리면서 그쪽 눈치를 보고 지금 대통령 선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다음 개표까지는 좌파들이 좋아하는 사람을 뽑았다 하더라도 대통령까지 좌파가 좋아하는 사람 뽑으면 이 나라 어떻게 되겠어요? 그거 바꾸나 마나예요. 여러분들 오늘 이 시간부터 지인들이나 이웃 사람들이 왜 우리 공화당이 단일화하지 않느냐 이런 얘기를 하면 여러분들이 똑똑하지 못해서 단일화가 안 되는 거다. 윤석열이를 지지하더라도 조건부로 지지를 했으면 이런 꼴이 안 되는 거예요. 태극기 세력을 우리 공화당이 아니더라도 지금 태극기 세력이 몇 군데 지금도 사, 오 년 동안 고생하는 태극기 든 시민들이 있잖아요. 이 애국 시민을 자기 편이라는 얘기를 못해요. 왜? 공산당 좋아하는 놈들 눈치 버리라고 못하는 거예요.
그런 소리를 하고 있어.
이런 사람들은 뭐라고 우리가 답해야 되느냐? 우리는 언제든지 준비가 돼 있다.
사무총장.
우리 공화당은 야권 단일화 정권 뺏어오는데 언제든지 함께하고 앞장설 수가 있다. 그런데 아무런 말도 없는 사람한테 가서 우리가 엎드려서 빌면서 공산주의를 해도 좋으니까, 더불어당하고 똑같은 사람이라도 좋으니까, 우리 대통령을 탄핵한 사람이라도 용서를 빌지 않아도 좋으니까 따라가겠다, 이 말 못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내려온다. 오늘까지는 오늘 이거는 안 되잖아, 기름값은. 어. 어.
우리 갈 수 있는 길을 열어줘야죠.
음.
내가 어떤 사람이 나보고 조원진 그 양반은 대통령병이 그 들어가지 큰일이야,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랬습니다. 조원진이 대통령병 든 사람 아니야. 이 나라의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한 마지막 세력이 여기에 있기 때문에 이 우리 공화당에 활동하는 이 애국 시민들을 버릴 수고 버리고 외면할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함께하는 거야.
여태까지는 어떻게 했는데? 그거는 중앙당에서 처리를 할 거고 일단 카드를 받아가자. 어, 받아라.
만약에
응.
조원진 대통령 후보가 다른 어떤 정치 현상으로 우리에게 어떤 명분을 주지 않고
이거 다 왔을 응. 어, 우선 그렇게 지금 카드가 사무실에 필요하니까 그 카드가
탄핵 주동 세력들의 사과 한마디 듣지 않고 그냥 슬그머니 만약에 간다고 가정을 하면 우리 당원들이 한 사람도 안 따라가고, 만약에 그렇게 될 턱도 없지만은 그렇게 된다면 조원진 대표는 하루아침에 우리 당원들한테 머리 다 뜯기고 옷도 다 벗겨져.
어, 어, 그러고 전화를 해가지고 오늘 기름값 처분했는 건 너무 잘못했다고 이야기를 하고 그 정지 금식이라 그러고 거기 유세 시작하면은 기름값은 그때그때 처리한다 그러고 영수 받는 것만 넘으면 그때그때 처리한다 그러고 그렇게 처리를 받으라고.
그거 제, 제대로 좀 알고 얘기를 해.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사람들은 욕심을 가지고 나온 사람이 아니야.
에, 에.
지금 윤석열 쪽에 줄 서 있는 사람들이 국회의원 될 사람, 시도의원 할 사람, 시군구의 기초의원 할 사람, 단체장 할 사람, 다 뭐 바라보는 사람들이 둘러서 있어. 이 사람들 이번 대통령 선거 끝난 다음에 지방자치단체 선거 공천에 탈락되면 다 도망갈 놈들이야. 여기 있는 우리 공화당 당원 여러분들은 대한민국이 바로 서기 전에는 절대로 도망가지 않을 사람들이야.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모든 국민들은 지금 그래 좀 흠이 있더라도 뭐 윤석열이 그 사람 그냥 우파니까 찍어주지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어리석을 수가 없어요. 그런 사람들 보고 이렇게 얘기해야 됩니다. 표를 누가 찍는데?
표 다 찍은 거 아니잖아요. 아직 등록도 안 했는데 왜 그쪽에다 무조건 다 준다고 얘기를 해서 우리 애국 세력을 무시하고 좌파 쪽에만 지금 기웃거리잖아. 이승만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묘소에 가기 전에 광주부터 쫓아가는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정통 우파예요? 아니잖아요. 그런데 국민들은 지금 속고 있어. 우파려니 하는 믿음, 설마 우리 편이겠지 하는 믿음, 이게 나라 망치는 거예요. 우리가 마지막까지 남아서 이 사람들을 바로 가게끔 만드는 역할이라도 우리가 하고 말지 그냥 허지부지 우리가 흩어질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죽는 날까지라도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지키는 역군으로 남아서 끝까지 싸워주기를 부탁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 고민이 많을 거예요. 내가 그 자리에 있더라도 고민이 많을 것 같아. 그리고 거기에 심부름하는 뭐 유모씨라는 사람 아주 더덤해. 마음에 안 들어. 대통령 각하가 지금 어느 정도의 병을 앓고 있는지, 건강상 이유가 어떤 정도인지 직간접적으로라도 우리에게 알려줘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무슨 전략을 가지고 무슨 체제를 부리려고 혼자만 드나들면서 혼자 알고 있는 거예요. 지난번에도 그 사람이 박근혜 대통령의 메시지를 잘못되게 전달했잖아요. 그래서 야권 통합 안 했잖아. 그래서 국회의원 삼분의 일을 더불어당한테 줬잖아요. 그 사람 나라가 망해도 배지 하나만 자기한테 돌아오면 그만이야. 나는 그렇게 보고 있어. 여러분도 아마 저와 그 비슷한 생각일 겁니다. 지금 이 나라가 백척간도에 서 있는데 국회의원 배지, 시도지사 배지 하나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은 지금 목숨을 걸고 나라를 바로 세우려고 하고 있는데 이 모리배 같은 정치꾼들이 자기 욕심 때문에 아무데나 줄 서가지고 다 오라 다 오라 다 오면 어떻게 할 건데? 나라 망해도 괜찮다는 얘기야? 어쩌면 탄핵을 주동했던 국회의원들은 대통령 선거에 지도 상관이 없습니다. 솔직히 말은 못해도 대통령 선거지만 그 사람들 선거구는 다 우파들이 지지해놓은 지역이야. 그럼 야당 국회의원 해도 국회의원 해먹는데 지장 없어. 나라 망하든지 말든지 자기는 국회의원 할 수 있어. 대통령 선거에 그렇게 목숨 걸지 않아요.
그런데 나쁜 짓을 했기 때문에 정의로운 일을 하는 우리 태극기 세력이 글로 오면 함께 하게 되면 잘못한 사람들 기죽게 돼 있잖아. 저들이 기죽지 않으려고 지금 나라 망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어떤 일이 있더라도 우리의 목숨을 이 나라에 바칠 각오로 잘못되어 가는 것을 바로 세울 수 있는 그런 핵심의 역할을 우리가 해줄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믿습니다. 불안간 박근혜 대통령께서 어떤 메시지가 나오든지 또 조원진 대표를 통해서 어떤 메시지가 나오든지 대국민 메시지가 나오든지 간에 우리는 그때 가서 다시 새로운 각오를 해야 되겠지만 아직까지는 누가 뭐라 하더라도 흔들림 없이 우리가 걸어온 길, 앞으로 걸어갈 길은 지금까지 걸어온 그 길 그대로 끊임없이 가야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여러분과 함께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임덕기 고문님 말씀 감사합니다. 자, 다음 이어서 또 무대로 모셔볼 분은요. 어, 초창기부터 태극기 집회 사회를 마시면서 어, 우리 태극기 애국 동지들을 리드.